벌기야. 응? 쟤 잠자네.
이 메기는 좀 크네. 큰 메기야.
좀 잠자.
큰 물고기야.
잠자네.
응?
물고기 잠자.
예, 예.
응? 잠 안 자네.
얘네는 쪼무랭이.
겁나 작아. 얘 한 마리.
어? 개구리.
개구리도 잡혔어.
어, 진짜네. 어, 쬐끄만, 겁나 쬐끄만 물고기도. 개구리도.
개구리도 잡혀 있었네.
운 좋게 다 잡은. 어, 아빠 저기 쬐끄만 물고기도.
응.
제가
저 개구리, 아니 저 물고기 20마리 넘을 것 같은데.
붕어 있다, 붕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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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.
헐.
그게 뭐야?
붕어.
붕어?
응.
복어? 복어야, 붕어.
이게 눈이야?
응?
하얀 게 눈이야?
하얀 게 뭐야?
어.
하얀 거? 하얀 건 코.